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의 이번 뮤직비디오에는 어떤 특별한 사람이 등장할까? 제작팀 스태프가 밝히는 진실. 이찬원은 이 사람을 초대하기 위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탑6 멤버인가 다른 연예인인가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의 신곡 정보가 공개되자 팬들은 신곡의 뮤직비디오에 대한 궁금증을 높였다. 소셜 네트워크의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의 이번 뮤직비디오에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 등장한다. 이찬원은 이 사람을 초대하기 위해 많은 인맥을 사용하다고 알려져 있다. 이에 대한 많은 루머가 돌았고 어떤 사람들은 유명한 여성 아이돌이라고 추측했고 어떤 사람들은 TOP6 멤버 중 한 명이라고 말했다. 최근 이찬원의 뮤직비디오 촬영에 참여한 제작진 한 스태프가 갑자기 이 미스터리한 인물에 대한 폭로했다. 이 스태프는 이찬원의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사람은 요즘 인기 많은 연예인이다. 뮤직비디오가 정식 발매되면 시청자들과 팬들이 깜짝 놀랄 것이다 이라고 말했다. 이 막연한 폭로 역시 이찬원의 뮤직비디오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8월 25일 오후 6시 발매되는 이찬원의 편의점 뮤직비디오에 그 답이 있다. 찬또배기의 첫 싱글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타 김범용이 이찬원을 극찬했다. 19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사랑의 콜센타에서는 이치현, 김범용, 김정민, 김바다, 김태현, 이승윤이 게스트로 출격해 노래 실력을 자랑했다. 이날 4라운드는 이찬원과 김범용이 대결을 펼쳤다. 이찬원은 김범용 선배님 너무 좋아하고 정말 존경한다. 불꽃처럼 부르셨던 그 무대는 제 마음 사랑의 콜센타 1등이다라고 말했다. 이에 붐이 김범용에게 이찬원 곡도 완성됐냐고 묻자 그는 이찬원 딱 맞는 곡 해놨는데라고 말해 폭소케 했다. 이찬원은 김범용 현아를 선곡해 그를 웃음 짓게 했다. 이찬원은 김범용의 노래와는 다른 분위기로 시선을 사로잡아 96점을 받았다. 그의 무대에 김범용은 제가 부른 노래인데 저 말고 나보다 잘 부르는 사람 처음 봤다라고 극찬했다. 김범용은 본인 노래인 그 순간을 선곡했다. 국보급 쪼개기를 보여준 그는 98점을 받아 이찬원에게서 승리해 원곡자다운 실력을 자랑했다. 다른 뉴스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진지한 모습으로 팬심을 설레게 했다. 이찬원은 18일 오후 공개된 TV조선 뽕숭아학당 비하인드컷에서 진지하게 무언가를 열심히 작성하고 있다. 열중하고 있는 청순 청년의 모습은 매력도를 한껏 높였다. 사진을 공개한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은 열심히 진단 중인 뽕육 진단 과정과 결과는 오늘 공개됩니다. 두둥이라고 글을 더해 궁금증을 높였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